지금 이제 장애물로 등장한 거는 최인호 의원 한 사람이지 뭐. 그래서 최인호 의원을 어떻게 설득해서 다음 달에는 법안을 통과시키도록 내 지침을 줬어요.
시장님, 최인호 혼자뿐일까요?
참 못된 질문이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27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뉴스민 이상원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26차례 주간 홍준표를 진행을 하면서 두 번 정도 통합신공항 문제를 다뤘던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 8월에 신공항 특별법이 발의된 후에 한번 다뤘었고요. 작년 12월에도 한 차례 다룬 적이 있습니다. 8월에는 신공항 특별법이 2022년 연내에 통과될 수 없는 두 가지 걸림돌에 대해서 다뤄봤었고요. 12월에는 홍 시장이 공언한 법 처리 시한 한 달을 남겨두고 마지막 점검을 해봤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걸림돌이 있어서 2022년 연내 처리가 쉽지 않을 것이고 2023년에 넘어와 상반기에 처리하지 못한다면 총선 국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더 처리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전망한 대로 흘러가는 듯해서 참 걱정스럽습니다. 당시에 언급한 걸림돌 두 가지 중 부산이 최근 큰 암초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 최전선에 최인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최근 며칠 사이 최 의원은 신공항 특별법을 향한 비판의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특별법이 우리나라 항공체계를 뒤흔드는 내용을 담고 있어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으로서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라는 이유를 대고 있는데요. 사실은 부울경이 추진하고 있는 가덕도 신공항의 경쟁 상대인 TK 신공항을 그대로 둘 수 없다는 부울경 지역사회의 내심이 최 의원을 통해 표출되는 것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최 의원은 지난달 31일 부산, 울산, 경남의 지역구를 둔 같은 당 국회의원들과 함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정부가 우리나라 공항 정책의 근본을 흔들고 있다며 TK 통합신공항 특별법안 내용이 그렇다고 비판했습니다. 2일에는 자신의 SNS에 TK 신공항법이 처리되면 안 되는 5가지 이유, 이른바 TK 신공항법 5불가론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5불가론은 공항의 위계를 임의로 법에 담아 중추공항으로 지정하고 타당성 검토에 따라 결정되어야 할 활주로 용량을 염두한 내용을 담았으며 예비타당성 면제나 국비 지원을 못 박아 넣은 조항 등을 꼽았습니다. 우리 홍 시장님도 가만히 있진 않았죠.
1일, 2일 잇따라 SNS에 글을 올리며 최 의원이 국회법상 제척 사유가 있는 이해관계인이면서 혼자서 신공항 특별법을 막겠다고 나서는 것이 어처구니 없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TK 신공항이나 가덕도 신공항 모두 수도권에 맞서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며 불필요한 정쟁으로 시간을 소모하면 안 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우리 시장님 말씀은 일부 맞는 말씀이긴 하지만 찬찬히 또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거리가 있죠. 일단은 국회법상 제척 사유가 있는 이해관계인이라는 지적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였습니다. 국회법을 보면 이해관계인에 대한 조항이 꽤 있는데요. 그중 국회의원의 법률심사와 관련해서는 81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해당 조항을 보면 의장은 발의되거나 제출된 의안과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위원이 소관 상임위원회 재적위원 과반수를 차지하여 그 의안을 공정하게 심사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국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하여 그 의안을 다른 위원회에 회부해 심사하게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홍 시장 말처럼 최 의원 혼자 그러는 거라면 법을 들어 문제 삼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홍 시장도 이를 모르진 않을 텐데 그렇게 적은 건 아무래도 메시지보단 메신저를 공격해서 메시지를 흐리라는 정쟁의 기본을 수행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진짜 최 의원은 혼자 저러는 건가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국토교통위원회에선 혼자일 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국토위에서 저렇게 혼자 소위 배짱을 부릴 수 있는 배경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그게 든든하게 자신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부울경의 여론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미 여러 번 언급을 했지만 지난 8월 신공항 특별법을 발의할 당시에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115명 중 74명, 64.3%가 동참했지만 부산에 지역구를 둔 의원은 단 한 명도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경남에서도 13명 중 5명만 동참을 했고요. 국힘 전체 동참률에 대비해서 비교해보면 부산 경남 의원들의 동참률은 17.9%, 전체의 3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최근 부산일보가 의미 있는 보도를 하나 더 내놓았는데요. 자체적으로 부산 지역 국회의원 18명을 상대로 TK 신공항법 찬반 여부를 확인한 겁니다. 18명 중 17명이 답했는데 11명이 법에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소속에서도 이헌승, 김희곤, 이주환, 전봉민 등 4명이 명시적으로 반대 의견을 밝힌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김도읍, 정동만 의원은 최인호 의원과 함께 본회의 회부 저지론자로 분류됐습니다. 특히 김도읍 의원은 특별법 통과를 위한 또 다른 관문인 법제사법심사위원회 위원장인데요. 부산일보에 따르면 김 의원은 가덕도 신공항을 뛰어넘는 중추공항은 어불성설이라며 부산시에도 TK 신공항 특별법이 통과될 경우 가덕 신공항이 선점 효과를 빼앗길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했다고 말했습니다. 산 넘어 산인 거죠. 대구시는 홍준표 시장은 과연 이런 문제를 사전에 알지 못했을까요? 일개의 기자도 한 예상을 하지 못했다면 무능한 것일 거고, 예상을 하고도 대책을 못 세운 것이라면 특별법 제정에 진심이 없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단지 대통령이 예 형님 한마디 했다고 다 된다고 생각했다면 순진한 것일 거고요.
여러분 이거 약속하시겠죠?
영남권의 공항을 둘러싼 오래된 갈등을 슬기롭게 풀어낼 방법을 고민하고 방법을 찾는 게 지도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언론도 함께 해야 간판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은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소통일 겁니다. 우리 시장님이 제일 잘한다곤 하지만 이견이 매우 큰 그것. 이상으로 주간 홍준표 뉴스민의 못된 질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